아, 진짜요? 아, 아니, 뭐, 언제 올라왔었대?
내가 035 봤거든요.
<laughs>
035야 올 거래.
저 MTF 뒤에서 지금
어.
035 MTF야.
못한다.
뭐야, 035 뭐야.
아, 근데 03 우리한테 가까이 붙으면 피나는데, 이거 어떡하지, 이거?
하지마. MTF 우리 쏘면은 죽여.
킹님
이게
그냥,
세워보세요.
035가 피를 회복하는 거야, 회복하는 거야.
그냥 멀리, 멀리, 멀리 있으면 되잖아. 03은 안 깔려 있으면 되잖아.
우리가 피를 달면은, 네, 035가 회복을 해.
아, 진짜요? 네.
죽이지 마. 총 안 들고
아, 진짜요?
저 세워보세요.
있는 사람.
뒤, 엘베, 뒤, 엘베, 뒤, 엘베, 뒤, 엘베.
어허. 어.
035.
문 열어주세요, 문 열어줘요.
발전기 2개 켜졌어요. 카오샀다, 카오샀다.
문 닫아줘, 문 닫아줘.
카오샀어, 카오샀어.
카오스 왔으니까 이제 피가 없는 저에게 영양 보충을 좀 해주시면 어떠시겠습니까?
아, 그러지 마요, 그러지 마, 그러지 마. 깜짝아, 깜짝아.
야, 어.
그러지 마요.
자, 피 몇이에요, 피 몇이야?
그러지 마요.
나 방금 한 대 맞았는데, 이거. 어라.
아니, 안 썼어요. 이 사람이 썼어, 이 사람이, 이 사람이, 썼어.
진동대, 아이, 여기 피 있어, 여기 피 있어. 아, 이 사람 있었어.
이 사람이 썼어.
이 사람이 썼어.
어딨어?
댕댕님, 댕댕님.
누가 우리 035 죽였어?
여기,
무서워, 무서워 죽었네.
잼민님, 이거, 문, <laughs> 아니.
당신 저렇게 되고 싶어? 당신이지. 당신 에너지 보충제 역할을 만들 거야?
<laughs>
이 댕댕이, 공룡님, 공룡님.
왜요?
제가 ASMR 해줄까요? 진통제 ASMR.
그래요?
한번 물어봐요.
야, 공사대 ASMR 해드릴게요.
한번 물어봐요.
알았어. 자, 한 대만 더 걸게요.
오.
죽여, 왜 죽여, 왜?
아, 이거.
이 사람 왜 죽어?
지금 SCP 쌍댕이 있고요.
어?
그니까, 이거 왜 죽었어, 왜 죽었어, 이거 왜 죽었어?
무슨 일이야? 모르는 일이야. 왜 죽었어?
뭐야, 왜 죽었어, 왜 죽었어?
모르죠, 모르죠, 모르죠.
이거 왜 죽었어?
왜 죽었어, 이거 왜 죽었어?
아니, 왜 죽었어?
이거 닫아봐, 일단 닫아, 일단 닫아, 닫아.
빨리 닫아, 빨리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이거 무슨 일일까?
얘 왜 죽었어, 왜 죽었어, 이거 왜 죽었어?
야, 저한테 죽었어요.
이거 무슨 일일까? 당신 무슨 일이지?
이거 왜 죽었어요? 당신 알지, 이거 왜 죽었어?
아, 몰라요, 몰라. 이거 자살한 거
당신
아, 몰라, 몰라, 오케이.
아니에요, 이거?
035를 죽이고.
이거 왜 자살했어, 왜 자살했어, 왜 자살했어, 이거.
자살한 거 아니에요, 이거?
당신 재판을 받기 위해 여기로 올라와야 돼.
자살한 거 같은데, 이거? 자살한 거 같은데, 이거?
올라가요, 올라가.
당신은 댕댕 재판을 받을 겁니다.
자, 지금부터 허튼 소리 하면은 한
아, 홀리.
아프죠?
대씩 물립니다, 이거.
아!
자, 개구리 한, 왜?
댕댕이, 빨리 들어, 빨리 들어, 빨리 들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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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